쭈루 생애 첫 떡뻥. 떡뻥 같은 그런 과자. 스틱. 어떠세요? 또 새로운 맛이세요? 새로운 경험. 어, 금방 먹는다, 근데 오빠. 금방 다 없어졌어.
소똥이 녹아버리니까.
어. 기다려. 갈게, 엄마. 가자. 따라주시오. 오늘은 산사춘. 너 이거 거기에 무는 게 아니지. 첫 운동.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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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봐. 또 해보자. 새로운 개인기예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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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laughs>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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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음, 음, 아이고 잘한다. 무생채하고 장조림. <laughs> 오빠의 수제 반찬들. 십사 일 차에 분유에다가 빨대컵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식을 먹고. 아! 먹어봐. 어, 빨았어, 오빠. 어휴, 흐른다. 어, 이상해? 빨아 먹긴 했어, 오빠. 응, 그렇게 먹는 거 맞아. 어, 먹는다, 오빠. 빨대컵 잘 쓰네. <laughs> 스스로 앉은 건 아니고 내가 앉히긴 했지만 되게 잘 나... 어이구, 꽈당꽈당. <laughs> 그래서 되게 카메라를 늦게 켜서 그렇지 되게 오랫동안 되게 잘 앉아 있었어요. 오. 아빠가 만들어주는 이유식.
응, 됐어.
아, 아빠가 만들어준 첫 중기 첫 이유식, 그지?
저 옆에 좀 닦아놔야지.
아, 먹고 있습니다. 생바나나, 생과일.
응.
아, 아. 잘 씹었었는데. 생과일을 처음. 퓨레 말고 처음. 맛있어?
막 달라고는 안 하네.
음. 이 정도는 아니. 이제 미음이 아니라 죽. 그리고 여행 가서 <laughs> 대비하기 위해서 이어머프를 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이어머프 너무 귀여워. 비행기 이착륙 시 윙 소리를 예방하기 위해서.
아,
아빠가 만들어준 거야. 이건 쌀부터 아빠가 다 만들었어. <laughs> 좀 의심스러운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런. 이제 제법 앉아서 놀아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오, 오, 왜 이렇게 잘 먹어? 왜 잘 먹어?
음.
오씨 미쳤나봐. 어우, 잘 먹는다.
단호박을 찡찡대고 엄청 울었어.
랄랄랄랄랄랄랄라.
그래서 우유 먼저 먹. 찡찡이쟁이. 찡찡이쟁이. 그래서 우유 먼저 먹이고.
짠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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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음. 처음이지?
힘을 왜 써?
<laughs>
<laughs> 먹기 전부터.
너무 맛있어가지고 힘이 몸에 팍팍 들어가시는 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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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재밌네. 에이.
아빠가 옷을 입혀주고 있어요. 쭈루 외출 준비. 맛있겠다. 차돌박이 쭈꾸미 볶음. 괜찮네, 그지?
응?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똥을 완전 많이 싸가지고 지금 처음 뭐지 이거?
우와, 우와, 우와. 힘을 너무 막 주고 있다.
베어, 폴라베어 이거 서서 하는 거 쓰고 있어요.
하이볼에 오뎅탕. 부산에서 올라온 맛있는 오뎅에 오뎅탕! 아빠가 해주신 오뎅탕! 어, 그러다 코로 나와. 진짜 분태기가 뭐야. 완전 비누에 분친자야, 분친자. 분친자.
都唔希望佢會遲到。
짜잔, 오늘도 웬가와. 또 다 뜯어버려서 이거. 이제 손을 쓸 줄 알아가지고. 야, 야. 엄마 왜 이렇게 힘들게 해. 이모가 사준 옷인데 이제 더 커지면 못 입을 것 같지만, 응.
밑에도 받치고 해야지. 빼낼게.
지금 딱 맞아서 딱 이뻐요. 이제 조금 더 크면 못 입을 것 같아서 이것도 일본에 가져갈 거예요. 엄마가 여기 있어요. 컬리에서 산 돼지고기탕, 삼겹살, 꼬들살, 배꼽살, 분차돌, 주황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기한 이야이야 올리브오일 했고, 지금 뭐부터 구울 거냐면은 항정살을 한번 구워 먹어보고 싶어. 항정살이 청겹의 마블링을 지녔다고 해서 청겹살이라고도 불리는 부위입니다. 일반 항정살과 달리 지방층을 익힐수록 아삭하고 고소한 그림 배어난대. 뭐냐 하면 항정살이, 잠깐만, 이 번이 항정살이지. 이 번 이렇게 생긴 거. 이걸로는 뭐야? 그거야?
음.
항정살. 항정살 파절이하고 다음번에는 항정살. 이런 거 맞아? 까꿍. 엄마 까꿍. 엄마 까꿍. 엄마가 웃겨. 엄마가 너무 웃겨. 엄마 까꿍. 엄마 까꿍. 까꿍. <laughs> 울다 쪽쪽이가 떨어졌어. 엄마.
어?
웃고 있어. 좋냐? <laughs> 좋냐?
야, 일로 와.
엄마가 아기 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좋냐? 아이고 아이고 고개가 너무 제쳐진다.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이거 찍고 내가 이쪽에 있으니까. 엄마 보니까 좋냐? 자는 줄 알았어 엄마. 아니었어? 과의 다른 온도차. 표정 봐. 카메라는 신경 쓰이지만.
<laughs> 눈에 카메라를 보고 있어.
<laughs> 관종의 기질이 좀 있으세요?
와우.
이유식을 그렇게 좀 먹어라. 어? 이유식을. 봐, 눈에 레이저 나가는 거 봐.
<laughs> 수가 뜰 때부터 입 벌리고 있어.
<laughs> 이유식을 그렇게 먹, 야, 그렇게 입을 크게 벌릴 수 있는 아이였어? 이유식 먹을 때는 조그맣게 벌리면서. 제가 바지로 쓰려고. 귀엽죠? 이거는 그린 핑거스라고 막 써져 있으면 안 살.
우와! 처음으로 완밥했어요. 닭, 사고기, 적채죽. 토끼 뜨시는 분들 주목.
어?
이게 이케아 건데 봉봉 마스터였나?
됐어?
응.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옆에 범퍼를 이렇게 제작해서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좋다, 너무 좋다. 이렇게 쓰니까 쓸데없는 것도 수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어때요? 자, 쭈루의 치아를 구경해봅시다. 진짜 정확하게 딱 이렇게 났어요. 보여요? <laughs> 아이, 엄마 거 가져가지 마세요. 소리는 지르지 마시고요.
아, 크게. 아, 아.
<laughs> 흉내내, 흉내내, 우리 흉내내.
다시 한 번 더. 아, 아.
아. 저희는 같이 식사를 합니다. 그죠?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아, 음, 그, 맛있어라. 음.